자, 동영상 찍습니다. 우리 동에서 번쩍 서에서 번쩍 강화도 숲식 따, 숲속 따라 왔어요. 아, 좀 이따가 야외로 나갈 건데, 뭐야, 와플, 그다음 오렌지 뭐?
평일이라 차가 안 막혀. 크로플, 오렌지 마들렌.
크로플, 마들렌, 그 다음에 청귤차, 뭐 이런 거?
아유, 기억력. 동영상이야, 동영상.
밀키티. <laughs> 동영상, 어, 한마디 하시죠.
이게
와, 오랜만에 왔어. 이게, <laughs> 맞아.
강화도에서 제일 좋은 데야.
맞아. 영종, 어, 맞아.
제일 좋은 데. 우리가 오면 단골 오는데.
이건 뉴스티.
어, 어, 어. 영종도에 이제 다리 낮으면 더 좋아. 하하하. 아싸라비아. 좀 이따 야외에서 또 봐요. 안녕. <laughs> 자, <laughs> 어디라고?
강화도요. 커피 먹는 집이요.
아,
숲길 따라.
숲길 따라로 바뀌었어.
숲길 따라. 옛날 커피 먹는 집. 지금은 숲길 따라.
아까처럼, 아까처럼 해야지.
<laughs> 우리 단골집. <laughs> 여기는 강화도 숲길 따라.
여기는 이러고 해야지. 그치?
옛날 커피 먹는 집.
아까 아프다면서 완전히
우리 단골집. 나 아팠었는데 싹 나섰어. <laughs>
아이고.
여기 엄지손가락만한 말벌 있어요.
아, 마스크를 안 쓰니까 너무 좋아. 살 것 같아.
응, 마스크 여기는 안 써도 돼.
아, 어저께도 이 하늘공원 체육공원에서 미리미라
<laughs>
마스크 써야 될 때도 안 쓰고 찍었잖아.
페널티킥 했는데, 아, 열 번 사도 열 번 다 넣었어. <laughs> 이야, 이야, 내가 자, 자, 봐봐.
이게 동영상이라고? <laughs> 손주하고 아들하고 이렇게 건너놓고 말이야.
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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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. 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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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.
아빠 지금 자세가 너무 웃겨.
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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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. <laughs> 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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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.
똥 싸, 똥 싸는 자세.
<laughs> 이걸 돌아가면서 해야 돼. 짠, 짠, 짠. 아니, 어디 갔어? 그치.
그렇지.
그치, 그치.
아유, 못 꺾인다.
아, 자, 자, 또 이쪽으로 가서, 또 이쪽으로 가서, 또.
아, 아니야. 아우, 눈부셔.
<laughs> 그렇지, 그렇지.
그렇지. 이렇게 한 바퀴 돌았어.
어, 어, 그렇지. 어, 자, 너도 한마디 해, 방이가.
한 바퀴. 어.
자, 그래, 너.
왜? 나 너무 눈부셔.
<laughs> 아, 눈, 눈이 약한구나.
한 바퀴 돌았단까. 응.
어, 어머니 한번 얘기해.
응.
어,
아유, 오랜만에 왔네.
아니, 옛날에 왔, 왔던 데인데 너 또 새롭고 너무너무 좋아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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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담요도 또 뜻하고.
또 어, 어버이날 또 기념으로 근데 카네이션이 없네.
어, 어, 어. 아니, 좀 더 이제 사줘야 돼.
<laughs> 음, 카네이션 파는 데가 없어.
가면서 문방구 들어가지고. 어, 사서 이제 김포 집에 들어가서 또 찍어야지.
<laughs>
삼 차.
음, 찍어요. 삼차.
<laughs> 기대하시라.
아, 기대하시라.
이따 봐요.
바이바이.
<laughs>
<laughs> 음.
아우, 눈부셔.
아짜짜.
이게 뭐야?
계속 빼세요.
우리 내가 있네, 아니네, 여기.
계속 빼세요.
어,
<laughs> 계속 그렇게 감으세요.
어머, 어머, 어머,
<laughs> 계속 감으세요.
어머, 어머.
계속. 와.
아,
어, 감으세요.
네, 그 집이요, 그 집이야.
아, 가서 감으세요.
뭐, 뭐, 백만 원 나고 가서.
<laughs>
오,
아,
박수!
으아.
박수.